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 믿음과 순종의 이야기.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성경 속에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은 놀라운 인물을 함께 만나볼 거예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구원자를 보내시기로 하셨을 때 특별히 선택하신 사람이 바로 마리아였답니다. 오늘은 그녀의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려고 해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마리아의 이야기를 시작해볼까요? 마리아는 갈릴리라는 작은 마을, 나사렛에서 살았던 평범한 소녀였어요. 그는 요셉이라는 청년과 약혼을 했지요. 마리아는 경건하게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던 사람이었는데 어느 날 아주 특별한 일이 일어났답니다. 바로 하나님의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찾아온 거예요. 천사가 밝은 빛 가운데 나타나 이렇게 말했어요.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마리아는 깜짝 놀라서 두려워했어요. 그때 천사가 이어서 말했지요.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네게 은혜를 베푸셨다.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는 크신 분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여러분, 이 소식은 정말 놀라운 소식이지요? 하지만 마리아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운 말이었어요. 그래서 마리아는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저는 아직 결혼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아기를 낳을 수 있나요? 그러자 천사가 대답했어요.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실 것이다. 그러므로 네게서 태어날 아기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것이다. 이 말을 들은 마리아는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믿음으로 대답했지요. 보라, 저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친구들, 마리아의 이 고백은 정말 대단한 믿음의 고백이에요. 자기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믿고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이후 마리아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따라 예수님을 뱃속에 품게 되었어요. 하지만 이 일은 마리아에게 쉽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마리아를 이상하게 볼 수도 있었고 약혼자 요셉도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에게도 천사를 보내셔서 알려주셨어요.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여라. 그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것이다. 그 이름을 예수라 하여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것이다. 그때부터 요셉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여 마리아와 함께 예수님을 지키며 살기로 했답니다. 마리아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성경에는 마리아의 노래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을 마리아의 찬가라고 불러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도다. 주께서 비천한 여종을 돌보셨도다. 마리아는 자기 자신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자신을 들어 쓰신 것을 감사드리며 찬양했지요. 그리고 드디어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가 되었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인구조사를 위해 베들레헴으로 갔는데 그곳에는 숙소가 다 차 있어서 머물 곳이 없었어요. 결국 그들은 마구간에서 예수님을 낳게 되었답니다. 마리아는 강보에 싸서 아기 예수님을 구유에 눕혔어요. 그 순간 하늘에서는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을 알리며 기쁨을 외쳤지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낳아 기르면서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간직했어요. 예수님이 어릴 적 성전에서 지혜롭게 말씀하실 때에도 마리아는 그 모든 것을 마음에 깊이 새겨두었답니다. 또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로 포도주를 바꾸신 첫 번째 기적도 마리아의 부탁으로 이루어졌어요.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지요. 무엇이든지 그가 너희에게 시키는 대로 하라. 이 말은 우리에게도 큰 교훈이 돼요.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라는 뜻이거든요. 마리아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도 끝까지 곁에 있었어요. 자신의 아들이 고통을 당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너무나 큰 슬픔이었지만 마리아는 끝까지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을 지켰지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마리아를 향해 말씀하셨어요. 여자여 보소서 아들이니이다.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도 말씀하셨어요. 보라, 네 어머니라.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도 어머니 마리아를 끝까지 돌보셨던 거예요. 마리아의 삶은 믿음과 순종의 삶이었어요. 그는 특별한 힘이나 지위가 있었던 사람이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감으로써 온 세상 가운데 가장 귀한 사명을 감당했어요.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도 배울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크고 특별한 사람이어서 쓰시는 게 아니라 순수하게 믿고 순종할 때 우리를 귀하게 쓰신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친구들, 오늘 마리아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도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저도 마리아처럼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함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성경 인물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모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